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세브리에르의 장관을 이루는 자연 풍경에서 우아하게 풀을 뜯는 소떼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린 잔디 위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내며 주변의 깊은 산과 푸른 하늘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움을 만끽하세요. 이곳에서는 잊지 못할 자연의 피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절벽에 둘러싸인 독특한 암석이 매력적인 이곳, 세브리에르의 해안은 탐험가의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잔잔한 파도 소리를 들으며 해안선을 따라 걷거나 바다의 신비를 직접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연과의 교감이 이곳의 매력을 더욱 깊게 해줄 것입니다. 세브리에르의 세련된 건축물들이 매력적인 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역사와 현대가 어우러진 이 지역에서 산책을 하며 농촌의 순수함과 도심의 고요한 매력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카페와 상점이 즐비한 거리를 지나며 세브리에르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들을 만들어보세요. 망통 생베르나드의 Le Pavillon des Fleurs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과 가족여행에 최적화된 호텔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시설과 맛있는 다이닝 경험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보세요. Le Pavillon des Fleurs의 객실은 여러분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고급스러운 린텐과 최신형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완벽한 공간입니다. 각 객실은 세심하게 꾸며져 있어 집처럼 아늑한 느낌을 주며 무료 와이파이와 커피 메이커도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망통 생베르나드에 위치한 Le Pavillon des Fleurs는 가족 여행객을 위한 특별한 정책을 갖추고 있습니다. 영 세부터 십칠 세까지의 어린이들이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자녀들과 소중한 추억을 함께 만들어가는 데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 여유를 만끽하며 가족과 함께 특별한 순간을 나누세요. Le Pavillon des Fleurs는 다양한 스포츠 시설을 자랑하며 테니스 코트와 더불어 물가에서 비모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카누와 하이킹 코스를 따라 여유로운 탐험을 즐기며 활동적인 여행을 만끽하세요. 마지막으로 Le Pavillon des Fleurs의 레스토랑에서는 프랑스 전통 요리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제공하며 아늑한 분위기에서 정성껏 준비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에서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며 특별한 식사를 경험해보세요. 생조리오즈의 Auberge Le Semnoz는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의 이 성급 호텔로 자연 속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가족 여행 시 유의점이 있으나 아름다운 경관과 다양한 시설이 특별한 추억을 선사합니다. Auberge Le Semnoz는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각 여행자의 필요에 맞는 편안한 공간을 선사합니다. 아늑한 더블룸부터 넓은 쿼드러플룸까지 모든 객실은 따뜻한 분위기로 꾸며졌으며 고급스러운 세면도구와 충분한 수건이 비치되어 있어 쾌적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생조리오즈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자리한 오베르주 르 세므노즈는 편안함과 아늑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체크인은 오후 네 시부터 가능하여 유연하게 일정을 조정할 수 있고 모든 객실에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여행 중에도 소중한 순간을 쉽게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다양한 스포츠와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시설을 가지고 있어 야외 수영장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으며 하이킹, 낚시와 같은 액티비티를 통해 활기찬 하루를 즐길 수 있습니다. 호텔 내바에서는 전문 바텐더가 준비하는 다양한 음료를 맛보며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Auberge Le Semnoz의 아늑한 레스토랑에서는 지역의 신선한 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를 제공합니다. 아침은 따뜻한 커피와 함께 시작하고 저녁에는 로맨틱한 분위기 속에서 특별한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룸 서비스로 객실에서도 편안하게 다이닝할 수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시설과 다양한 투어 프로그램을 통해 생죠리오즈의 아름다움을 탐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무료 주차 공간과 함께 자가용 여행자들에게도 최적의 베이스 캠프가 되어줄 Auberge Le Semnoz에서 편안하고 특별한 여행을 경험해보세요. 안시의 Chez Brigitte et Sylvain에서 산 전망과 함께 무료WiFi, 야외수영장, 맛있는 조식을 즐기며 편안한 휴식을 취해보세요. 다양한 레저 활동도 가능합니다. 안시 중심부에 위치한 Chez Brigitte et Sylvain은 아늑하고 편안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에는 무료 와이파이와 위성 평면 티비가 구비되어 있어 편리한 숙박이 가능합니다. 또한 우리는 아름다운 산 전망을 자랑하여 편안한 휴식을 도와줍니다. 저희 숙소는 여러가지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계절에 따라 운영되는 야외 수영장과 함께 정원 및 테라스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투숙객을 위한 무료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이동이 편리합니다. Chez Brigitte et Sylvain에는 스키 보관소와 같은 편의시설이 있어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에도 최적입니다. 아침에는 맛있는 뷔페 조식을 제공하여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하이킹, 스키, 사이클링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이 가능하여 액티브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숙소 주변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는 부르게 호수와 사십이 킬로미터 거리의 사보이 엑스포 같은 인기 명소가 있어 탐방하기 좋습니다. 가까운 샴베리 사부아 공항까지의 거리도 삼십육 킬로미터로 접근성이 뛰어나 바쁜 여행 일정에도 적합합니다. 지금 바로 Chez Brigitte et Sylvain에서 특별한 경험을 누려보세요.